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와 오징어게임이 차트 정상을 차지하면서 넷플릭스가 한국 수출에 올인하고 있다라는 제목의 미국 언론 튜브필터 기사를 살펴보고 K-POP 데몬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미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NETFLIX 공식 주간 순위가 올라오는 날입니다. 먼저 비영어 드라마 순위를 살펴보면 십 위 K예능 모태솔로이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가 차지했고 육 위에는 오징어게임 시즌투가 차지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쓰리가 사 주 연속으로 NETFLIX 비영어 쇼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쓰리 시청수는 칠백팔십만으로 해당 기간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비영어 쇼로 꼽혔습니다. 오징어게임 시즌쓰리는 지난달 이십칠일 공개 이후 사 주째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개 첫 주와 이 주차에는 NETFLIX 구십삼 개국 전체 일 위를 차지했고 삼 주차에는 육십오 개국 일 위에 올랐고 사 주차에는 사 개국에서 정상에 자리했습니다. 지난주 넷플릭스에서 영어, 비영어, 영화와 쇼를 통틀어 가장 많이 시청된 컨텐츠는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애니메이션 영화 K-POP 데몬헌터스로 공개 오 주차에도 시청수가 이천오백팔십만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처럼 K드라마, K-POP 소재의 영화가 전 세계를 호령하는 가운데 미국 언론에서 재밌는 기사가 올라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 본사에서 나온 최신 소식은 스트리머의 최근 작품에 대한 명확한 추세를 보여줍니다. 지금 한국이 정말 인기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 주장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티비, 영화, 대중음악은 올드보이와 소녀시대 시절부터 세계 문화에 영향을 미쳐왔으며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동안 한국 영화의 해외 배급이 급증했습니다. 오징어 게임과 같은 드라마가 제작 일정 지연으로 생긴 공백을 K드라마가 메웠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대해 말하자면 이 디스토피아 스릴러의 지속적인 성공은 한국 오리지널 콘텐츠가 넷플릭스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대표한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주요 증거입니다. 닐슨이 공개한 데이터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가장 많이 시청된 스트리밍 오리지널 프로그램이었고 스트리밍에서 모든 유형의 프로그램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황동혁 감독의 이 대작은 많은 기대를 모았던 시즌쓰리가 닐슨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분석 시작 며칠 전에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블록버스터급 시청률을 달성했습니다.
과거에서 현재로 넘어가 K-POP 데몬헌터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팝 음악과 액션 영화의 요소를 차용한 장르를 넘나드는 이 애니메이션 영화는 유월 이십일 개봉 이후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십 대 영화 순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팝 차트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영화의 타이틀곡 골드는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빌보드 핫백에서도 일곱 곡이 동시에 차트에 오르는 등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와 같은 히트작 덕분에 넷플릭스는 닐슨의 최신 시장 조사 기관인 더 게이지 보고서에서 시청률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가 넷플릭스의 다음 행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로 예상하셨겠지만 더 많은 한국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한국어 팬데믹 관련 프로그램 중 하나인 피지컬백이 해외로 진출합니다. 건장한 유명인과 운동선수들이 경쟁하는 이 대회는 미국과 유럽에서 국제대회로 선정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콘텐츠 중 일부가 이제 넷플릭스로 옮겨가고 있으며 한국 문화 콘텐츠가 그 추세를 보여주는 가장 최근의 사례입니다. 유튜브는 싸이가 댄스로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한국 문화의 주요 수출처가 되어 왔습니다. 시청자들이 쇼츠 영상으로 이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김프로와 같은 한국 채널들은 여전히 유튜브 시청률 차트 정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그 트래픽을 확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있으며 그 노력에는 악랄한 보이밴드를 사냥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영화 너무 좋아요. 벌써 네 번이나 봤어요. 정말 대단해요. 이 영화 정말 끝내줘요. 여섯 번을 봤는데 멈출 수가 없어요. 소니 애니메이션이 스토리, 애니메이션, 음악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냈어요. 스토리는 더 나을 수 있었지만 십 점 만점에 팔 점으로 훌륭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의 최고 애니메이션 중 하나였지만 스파이더맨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점보다 조금 나빴습니다. 그들은 뮤지컬작을 십 점 만점에 십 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소다팝은 역대 최고의 노래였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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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했어요. 한 단어로 걸작입니다. 이 영화는 제게 위안이 되는 영화 중 하나가 되었고 친구들과의 대화 주제로도 자주 등장해요. 음악부터 대사까지 정말 좋아서 계속 반복해서 봐요. 제 스포티파이 플레이리스트에서 음악 하나만으로도 최고일 정도예요. 감성적이고 동기부여가 되는 동시에 밝은 분위기도 잃지 않았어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세계 최고의 애니메이션 영화 과대 광고는 정당하다. 영화가 나온 후 회의적인 사람들은 모두 사라질 것이고 영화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사라질 것이다. 네, 솔직히 K-POP 데몬헌터스는 생각보다 훨씬 낫습니다. 패러디처럼 들리는 컨셉, 즉 K-POP 걸그룹이 악마 사냥꾼으로 부업을 하는 컨셉을 가지고 충분히 현실적으로 구현하면서도 재미를 잃지 않도록 진지합니다. 이 영화 정말 좋았고 정말 재밌었어요. 더 보고 싶어요. 이 영화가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녀가 어떻게 반쪽 악마의 피를 갖게 되었는지에 대한 뒷이야기라든가 그녀 그녀 이모의 이야기를 더 깊이 파고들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영화가 그녀와 이모의 사이가 좋지 않고 그녀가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기보다는 두려워하는 장면을 보여준 게 정말 좋았어요. 더 할 말이 많지만 정말 이 많은 이야기가 필요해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애니메이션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목은 좀 낯설고 결말은 좀 뻔하지만 제가 생각나는 단점은 그 정도예요. 이 영화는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고 애니메이션 스타일이 마치 애니메이션처럼 표현력이 풍부해서 정말 좋았어요. 사운드 트랙도 정말 중독성 있고 사운드 트랙이 없었다면 아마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 줬을 거예요. 이 세계관에서 최소 한두 편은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 여동생이 K-POP을 좋아해서 이 영화를 정말 보고 싶어 했기 때문에 봤는데 별 기대는 안 했지만 정말 좋은 영화였어요. 이 영화가 얼마나 좋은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와, 모든 게 다 훌륭했어요. 재밌고 진심 어린 이야기에 깊이 있는 주제까지, 그리고 음악은 정말 최고예요. 모든 곡이 정말 최고예요. 특히 몇몇 곡은 소름이 돋게 했어요. 이 영화를 즐기지 못한다면 당신은 완전히 죽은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짜릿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미적 감각, 에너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감정적 깊이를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루미는 뛰어난 주인공으로 결점이 있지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잊을 수 없는 매력을 지녔습니다. 단순히 화려하고 재밌는 작품이 아니라 진솔한 내적 갈등과 믿을 수 있는 캐릭터들이 담긴 진심 어린 이야기입니다. K드라마 스튜디오 지브리가 초자연적인 반전을 더해 만든 듯한 작품입니다. 디즈니의 최근 작품들을 무색하게 하는 대담하고 세련된 작품입니다.
이 영화를 비웃기 위해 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재밌게 봤어요. 이 영화는 정말 인생을 바꿔놓은 영화였어요. 최고의 티비 프로그램이었어요. 제목이 좀 거슬릴 수도 있지만 제가 본 것 중 가장 아름다운 영화였어요. 저는 이제 악마의 존재를 믿고 전생에 제가 조이였다는 걸 믿어요. 상징성이 정말 놀랍네요. 섹시한 남자들이 너무 좋아요. 이제 이 영화에 푹 빠져서 살아요. 화려한 애니메이션, 중독성 있는 사운드 트랙, 그리고 전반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스토리라인이 어우러진 K-POP 데몬헌터스는 관객을 결코 지루하게 만들지 않는 명작입니다. 빠르지만 비교적 쉽게 풀어낸 스토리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어 한번 보면 후회하지 않는 작품입니다. 아직 못 보셨다면 꼭 보세요. 앞으로 만나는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당장 이 부가 필요해요. 소셜미디어에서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듣고 사운드 트랙이 스포티파이 차트를 휩쓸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보기로 했습니다. 애니메이션과 스타일 그리고 K-POP이 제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좀 회의적이었지만 다행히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이 영화는 정말 훌륭하고 아마 올해 최고의 영화일 겁니다. 등장인물, 스토리 그리고 물론 사운드 트랙까지 모두 최고였습니다. 몇몇 곡들은 플레이리스트에 올랐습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애니메이션은 훌륭하고 음악은 정말 재밌지만 일부 각본과 연출이 너무 약해서 이 오리지널 영화는 진정한 위대함을 갖추기에는 부족합니다. 저는 이 영화 캐릭터들 간의 케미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절대적인 영화 걸작입니다. 처음에는 제목 때문에 쓰레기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틀렸다는 게 증명되어서 기뻤습니다. 오, 그리고 악마 호랑이는 최고예요. 이건 최고의 애니메이션과 K-POP 컨텐츠예요. 만약 그렇게 만들었다면 시리즈 전체를 봤을 거예요. 아주 탄탄한 스토리와 애니메이션 자체만으로도 칭찬할 만합니다. 저와 딸아이는 이 영화를 정말 좋아해요. 볼만한 영화이고 음악도 최고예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과 영국, 유럽에서 이 영화가 계속 역주행해서 일 위를 하고 있는 이유를 댓글 반응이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지금도 무한 엔차 시청되며 흡사 과거 겨울왕국의 세계적 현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계 어린이들이 K-POP 이니셜이 들어간 티셔츠를 입고 좋아하는 시대가 도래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